네, JLwatch입니다. 오늘은 시계 러버밴드에 대해서 어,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. 어, 퀄리티 좋은 러버밴드를 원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 쪽에도 어, 좋은 퀄리티의 러버밴드를 제작해달라고 말씀해주는 분들이 계신데, 사실 조금 애로사항이 있는 게, 일단 이 러버를 보시면은 마감이 매끄럽기가 어렵거든요. 이런 측면 쪽에 약간 뭐라 그래야 되나요? 살짝 이렇게 그 러버를 찍고 나서 그런 이렇게 볼록볼록하게 어, 잔재 같은 것들이 있는데, 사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마감이 굉장히 깔끔한 편이고요. 이 측면이나 이 위쪽도 그렇고요. 퀵 릴리즈로 되어 있으면서도 이런 선이 있어서 어, 잘라낼 때도 좀 유리하고요. 그래서 이렇게 리뷰를 올려드리게 됐습니다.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, 하나는 이제 패턴이 있는 타입이 있고요. 마름모꼴에 패턴이 있는 타입이 있고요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밋밋한 어, 패턴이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둘의 특징점이 있다면 이십 밀리미터 기준으로 이 제품은 버클 사이즈가 십육 밀리미터입니다. 그래서 되게 슬림해지는 것이 특징점이고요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십팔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기존에 많이 봤던 그런 핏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일단은, 어, 패턴 있는 걸로 먼저 체결을 해서 보여드리자면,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청색에, 어, 블루 컬러 패턴이 있는 러버밴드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 버클 같은 경우도, 어, 사실 버클 같은 경우도 이야기를 좀 해야 되는데, 기존의 다이버 버클이 조금 마감이 거친 부분이 많습니다. 그렇지만 이 제품이라고 해서 뭐 완전히 다 잡지는 못했지만 그래도, 어, 기존의 제품들보다는 마감을 좀 잡을 수 있었, 있었고요. 버튼을 이렇게 두 개 눌러서 butterfly 방식으로 열리는 타입입니다. 어, 형상이, 어, 아쿠아넛 버클과 좀 비슷하네요. 이런 측면 쪽이나 이제 걸리는 부분들의 요 버튼 쪽이나요, 어, 요런 쪽의 마감을 조금 더 그래도 신경 썼다는 게 특징점입니다. 단점이 있다면 미세, 미세 조정이 안 된다는 건데, 지금 이 홈을 따라서 이제 한 칸씩 자를 수가 있거든요. 가위로 해도 잘 잘리기 때문에 이 홈을 따라서 이렇게 정확하게 자르면 되는데, 근데 이제 홈이 없으면 이 홀과 홀 가운데를 정확히 눈대중으로 잘라야 되기 때문에 이게 조금 어렵거든요. 은근히 여기서 시작은 할 수 있어도 이 끝까지 가운데로 자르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이 홈이 있는 것은, 어, 상당히, 음, 좋은 부분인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이 사이즈에, 어, 퀵 릴리즈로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얇은 밴드가 퀵 릴리즈 버-, 그 손잡이가 조금 더, 어, 이렇게 튀어나온 걸 볼 수가 있고요. 이 제품은 이제 좀 두껍기 때문에, 어, 조금 안으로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
저의 one pick은 사실 이 제품입니다. 튜더 스타일의 이제 베이지 컬러인데요. 어, 제가 베이지 러버밴드, 하이브리드 밴드도 좋게 설명을 좀 해드렸는데 이 제품도 굉장히 지금 잘 어울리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사실 이런 컬러가 지금 러버에서는 좀 메인 컬러는 아니잖아요. 블루 블랙이 사실 메인 컬러인데 어, 이런 튜더만큼은 어, 이런 스타일의 다이버 워치에는 어, 이런 디자인으로 한번 추천을 드려봅니다. 블루 같은 경우는 뭐 워낙 네, 블루 컬러가 잘 맞기 때문에 그렇고요. 그리고 이 제품은 이제 완연한 화이트는 아니고요. 이제 아이보리 화이트인데 어, 화이트, 완연한 화이트는 좀 관리가 좀 어렵잖아요. 그래서 약간의 색상이 들어간 그런 화이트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어, 아이보리라고 설명을 해놨고요. 어, 패턴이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좀 여러 각도에서도 좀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렇게. 그래서 퀵 릴리즈이기 때문에 어, 제가 한번 밴드를 빼서 블랙 밴드로 한번 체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일부러 버클을 체결을 안 했는데 이제 밴드를 잘 보여드리기 위함이기도 하고요. 그리고 처음에 이제 구입을 하셨을 때, 음, 이 부분을 어차피 커팅을 하시려면 버클을 분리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네, 이런 식으로 블랙에 블랙은 뭐 너무 잘 어울리니까 말할 것도 없겠죠. 이런 식으로. 오늘은 영상이 길어질 것 같아서 오늘은 이제 패턴 들어간 러버밴드만 좀 올려드리고요. 다음에 또 이제 옆에 있는 러버밴드까지 추천, 아, 저기 소개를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애플워치에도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제 애플워치에 착용하는 그런 장면도 영상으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베이지 컬러고요. 네, 청색 컬러입니다. 사실 이제 여기 이제 다, 여기는 이제 더 다양한 컬러들이 있는데 그린이나 오렌지나 음, 블루, 블랙 다 가지고 있는데 다음 시간에 다시 영상을 올려드리기로 하고요. 버클 같은 경우는 이제 마지막으로 보여드리자면은 어, 체결 안 된 걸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 그레이 밴드 같은 경우는 이제 핀을 여기다 이렇게 넣고요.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손톱으로도 충분히 되거든요. 그래서 여기 끝부분만 살짝 눌러줘서 탁 소리가 나면은 이렇게 체결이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손목으로는 이런 식으로 확실히 십육 밀리미터라서 조금 더, 어, 슬림한 걸 볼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뺄 때는, 어, 요런 뾰족한 걸로 뭐 이쑤시개도 가능합니다. 이 부분을 눌러주면은 바로 빠지기 때문에 한번 해볼까요? 네, 이런 식으로 굉장히 쉽게 분리가 되기 때문에 집에서도 충분히 줄질 교체가 가능합니다. 네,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요. 어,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